어깨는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관절이고 삼백육십 도가 돌아가는 유일한 관절입니다. 어깨가 이제 통증이 생기거나 이런 거는 그 질환 중에 제-, 가장 대표적인 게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하는 질환인데, 어깨는 네 개의 회전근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뒤에, 전후, 좌우 움직임뿐만이 아니라 회전 운동까지 담당할 수가 있는데, 지속적으로 어깨가 통증이 있거나 그런 경우에서 가장 중요한 질환 감별이 회전근개 파열입니다. 힘줄이 일단 끊어지게 되면은 그거는 봉합을 해야 될 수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가장 중요한 진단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 회전근개 파열에 있어서 증상 자체는 주로 야간에 통증이 심해진다던가, 아니면 원래 잘 쓰던 팔 자체가 올라가는 게 잘 안 된다던가, 어디 특정적으로 몸을 돌렸을 때, 누워서 돌아눕거나 할 때 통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밤에 주로 통증이 심해지는 거는 염증 반응이 심해졌을 때 호르몬 분비라든가 이런 거에 의해서 염증이 악화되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회전근개 파열에 대한 그런 그 감별이 꼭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어깨 생활을 하면서 팔을 들기 어려운 증상이 있는데요. 팔이 굳어서 안 움직이는 경우, 아니면 힘줄이 끊어져서 못 움직이는 경우, 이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오십견과 회전근개 파열 두 개가 이제 대표적인 게 되는데, 오십견이라는 거는 이 관절 주머니 자체가 쪼그라드는 단계입니다. 즉 질병명으로 얘기하면 유착성 피막염이라고 하는데, 우리 어깨 자체는 삼백육십 도가 돌아가는 굉장히 큰 관절인데요. 이 관절 자체의 주머니 자체가 이만한 게 쪼그라들기 때문에 어깨 움직임 자체가 줄어들게 되고, 이 관절 주머니가 쪼그라진 주머니에서 염증이 있기 때문에 움직일 때마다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회전근개 파열은 저희가 수동적으로, 그러니까 진료하는 의사가 팔을 이렇게 올릴 때 끝까지 잘 올라갈 수는 있지만은, 오십견 같은 경우에는 수동적으로 움직이려 해도 어깨가 굳어 있기 때문에 움직이질 않습니다. 관절 전체에 전체 염증이 꽉 차 있기 때문에 야간에 통증이 심해지고, 보통 이제 팔을 뒤로 돌리는 동작 자체가 어렵게 됩니다. 오십견이 발생하는 원인은 석회성 힘줄염이라든가 아니면 회전근개 파열, 당뇨라든가 이런 질환이 있는 경우에 더 심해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 오십견의 원인 자체가 회전근개 파열일 수 있기 때문에 회전근개가 찢어져서 팔이 안 움직이는 건지 아니면 오십견 자체에 의한 건지 그거에 대한 감별이 꼭 필요합니다. 이 두 가지 질환은 진단도 틀리고 치료도 다르기 때문에 감별 진단만 잘하면 치료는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이 된 경우에 통증이 심해졌다가 줄어들 수도 있는데요. 일단 한번 끊어진 힘줄 자체는 자가적으로 스스로 가서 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회전근개 파열 같은 경우에는 치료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회전근개가 찢어진 정도에 따라서 부분 파열, 전파열 이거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좀 다를 수 있는데요. 겉에 부위가 약간 손상돼서 찢어진 경우에는 주사 치료나 아니면은 충격파 같은 재생 치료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힘줄의 움직임 자체가 떨어진 것 자체를 운동 치료라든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정상적인 운동 범위만 회복시켜 준다면은 부분 파열이나 부분적인 손상 같은 경우에는 이런 보존적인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힘줄이 완전히 끊어진 경우에는 이 힘줄 자체를 원래 원위치로 복원을 해야 되는데요. 힘줄 자체가 하나가 끊어졌는데 그걸 복원하지 않고 하는 경우에는 네 개 중에 나머지 세 개들이 일을 관이 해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 힘줄에서도 손상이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상적인 위치 자체가 복원이 안 되고 힘줄이 끊어진 상태로 그대로 두는 경우에는 힘줄 자체가 안쪽으로 점점 말려 들어가게 되는데요. 힘줄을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그 힘줄은 퇴축이 됩니다. 퇴화를, 퇴화가 진행되게 되는 경우에는 나중에 말려 들어가고 그걸 당겨서 꼬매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회전근개 파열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진단 시기고요. 정확한 진단 하에 치료를 해야 됩니다. 모든 걸 다 수술적인 치료를 하진 않습니다. 부분적인 손상이라던가 손상 정도에 따라 가지고 주사 치료나 약물 치료, 뭐 충격파 같은 이런 보존적 치료를 할 수 있고요. 회전근개가 전체가 끊어진 경우에는 반드시 내시경을 통해 가지고 정상 위치를 회복시켜 준다면은 앞으로 충분히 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회전근개는 말씀드린 것처럼 어깨를 움직일 수 있는 네 가지 힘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힘줄 자체가 정상적으로 치료를 받지 않는 경우에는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내시경이나 어떤 다른 치료를 통해서 이걸 원상복귀를 시킬 수가 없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관절의 머리 자체가 위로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팔을 들 수 없는 가성마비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인공관절 치환술을 해야 될 수 있는데요. 회전근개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인대를 정상적인 위치에다 꼬매서 원래 위치에서 생활하시는 게 가장 좋은 결과가 나타날 수가 있고, 인공관절을 통해서도 치료는 가능하지만은 회전근개 파열은 제때 제대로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